김문수 후보도 선거운동을 좀 할 수 있게 명분을 좀 만들어줘야 되고.
만들어줘야 돼요. 한덕수 전 총리는 3년 임기 단축 개헌을 이야기했잖아. 아, 한덕수 전 총리 의견 받겠습니다. 이러면 이정현이 아니라 한덕수가 등장하는 거예요. 한동훈 전 대표 라방에 찾아가면 되잖아요. 아니, 김문수 후보도 가서 여기 찾아가서 한동훈 전 대표를 설득하고, 마지막 홍준표 전 시장은 하와이에 있나요?
하와이는 못 가죠. 지금 정치 바쁘지.
못 가면 전화를 하면 되죠. 방자다! 나 하와이도 못 가라!
<laughs>
일각에서 지금 북극 하와이냐 뭐 이렇게 의심을 사는 경우도 있는데 하와이인 것 같아요.
북극 하와이?
근데
배종찬 소장님과 함께 어제 나온 여론조사, 오늘 아침에 나온 여론조사를 보고 현재 판세와 앞으로의 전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배추도사 배종찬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네, 네. 이상민 전 의원과 거의 형제 같은 모습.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우! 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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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네.
자, 지금 민주당이 지금 오늘 법사위를 열어가지고 청문회가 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바로 그냥 여러 가지로 그냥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의 면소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법사위 통과시켰고, 지금 뭐 준비했던 여러 가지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법안들을 준비했던 걸 계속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네.
예상했던 거이긴 하지만 설마 설마 이걸 할 것인가, 이게 할 것인가 좀 하긴 했었는데 국민들이 굉장히 이거 두렵지 않은가 봅니다.
이게 뭐냐면 일종의 방심 내지 안심 내지 또는 등심 내지 뭐 이런 쪽이 아닐까. 왜냐하면 대선이 끝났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그런 또 상황일 수도 있겠고요. 근데 저는 이게 5%포인트를 움직이게 하는 매우 중요한 민감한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5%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걸 우리가 이른바 가장 중요한 그런 민감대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후보는 마치 세상의 모든 걸 다 용서해 줄 듯이, 관용해 줄 듯이, 포용해 줄 듯이 이야기를 합니다만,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민주당은 아니잖아요. 민주당은 그래도 초강성을 보이는 것은 결국 이재명 후보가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그 모습은 지금 보이고 있는 민주당의 강성 성격이 맞을 것이다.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적나라하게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굳이 이재명 대표가 당선되면 헌법 84조도 있고 헌법재판소도 있고 굳이 법을 이렇게 막 밀어붙일 이유가 없잖아요. 조희대 대법원장을 밀어붙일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이건 뭐냐? 초일극, 초압도적, 초초초 이 정권. 그래서 완전히 보수를 씨 자체를 아예 존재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정도의 압도적인 상황을 지금 가정하고 있다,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재명 후보는 이른바 이제 이 동상이몽 전략이죠. 이재명 후보는 최대한 포근한 지도자, 포근한 지도자, 자비로운 지도자, 너그러운 지도자. 하지만 일처리는 민주당이 밑에서 다 해서 완전히 보수의 싹을 삭둑삭둑삭둑, 그중에 이제 마지막 보수의 보루처럼 인식이 되는 것이 민주당 입장에서 볼 때는 조희대 대법원장이에요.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희망의 싹마저 삭둑 삭둑 잘라버리면 이제 민주당으로서는 거칠 것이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정권을 잡는다면 국민의힘을 향해서 위헌정당 해소로 위헌정당 해산 청구도 헌법재판소에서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말 그대로 내란 세력으로 몰아버리면 지금의 지도부를 상당히 무력화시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심지어는 그 범주 내에 다 포함시킬 거예요. 한덕수 이번 대선에서 뛰었던, 그래서 지금 모르겠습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 같은 경우는 어떤 판단을 내릴지 귀국 시점이 지금 잡혔다는 얘기는 못 들었죠, 그죠? 그래서 뭐 이런 거라든지 여러 가지의 상황이 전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금 말씀하신 것은 민주당이 완전히 압도적.
네, 아직 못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이 민주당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이 성공이 아니라 실패로 보는 것 같아요. 그때 적폐청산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이번에는 내란 종식을 통해서 완전히 장악하겠다. 그렇다면 이해찬 전 대표가 이야기했던 전 총리죠. 이해찬입니다. 이회창 아니고 이해찬. 그래서 이 이해찬 전 대표가 이야기했던 대로 이런 정도로 싹둑 기반을 무너뜨려 놓으면 한 20년 정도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민주당 체제로 아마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제가 보기에도 민주당 인사들한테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뭐 만약에 정권을 잡게 되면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이 집권을 하고 난 다음 있었던 적폐청산, 그것은 약과다.
약했다 보는 거죠.
약했다. 매우 약했다.
약했다.
그거 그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 가지고 할 것은 아니고 정말로 전면적인 대개조를, 본인들 표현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죠.
대개조를 하겠다. 대개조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얼마나 서슬퍼런 일들을 할 것인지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뭐 그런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뭐 준비해 오신 지지율 한번 볼까요?
그렇죠. 자, 오늘 이제 데이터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일단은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워낙 이제 단일화 파장이 컸기 때문에 이른바 뭐 드라마보다도 더 막장이었다, 파장이 컸다, 뭐 이렇게 이제 상당히 걱정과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나오는 지지율을 보면 일단 이번 대선은 말 그대로 정신없는 대선이에요. 왜? 워낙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일단은 단일화 이야기는 잊혀진 것 같아요. 잊혀졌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괜찮으냐 괜찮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워낙 이번 대선은 정신없이 지금 빠른 속도로 거의 특급 열차를 탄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노래도 특검 절차라는 게 나오네요. 자, 이러다 보니까 49.5, 38.2니까 지금 이게 11.3%포인트죠.
예, 11.3.
그러니까 상당히 좀 차이가 나는 것으로 인식이 되어 왔던 두 후보자의 격차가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2.5%포인트. 역시 우리 TV조선은 공정하게 설명해야 될 것들은 빠뜨림이 없죠.
네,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보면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홈페이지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네.
자, 이준석 5.7%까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는데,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리면 이재명 후보는 더 달아나고 싶을 거예요. 다 더 달아나서 50%대 중반까지 가는 것을 목표로 삼을 것입니다. 반면에 김문수 후보는 빨리 40%대로 쫓아가야 돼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수 진영에서는 지지자들이 제일 지금 걱정이 많은 것은 이 짧은 시간 동안에 김문수 후보가 쫓아갈 수 있느냐. 이게 지금 이번 대선을 바라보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저는 이제 날짜상으로는 20일까지 김문수 후보가 40%대로 올라갈 수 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관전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40%대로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이재명 후보가 조금 전에 49.5였는데 이게 대략 한 47이나 8일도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6%, 7%포인트 차? 아니, 류병수 앵커도 그렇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 때는 이게 힘들다고 봐. 그럴 땐 다리에 힘이 빠져요. 그런데 가까이에 있네? 그러면 장단지에 힘이 들어가요. 이만기 하트 장단지 돼요. 그러면서 힘이 빡 들어가면서 그래 쫙 이러면서 사람들이 뛰게 됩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럴 때 지금 보수 지지층들이 지난 탄핵 국면처럼 한 번 더 재결집이 이루어질 수 있는 동력이 생겨요. 그러면서 뭐 이번 주 일요일부터 당장 토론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치고받고 또 받고 치고 뭐 이렇게 되면서 서로 간에 이제 경합이 된단 말이에요. 항상 우리가 선거라는 것은 경합이 되느냐 경합이 되지 않느냐가 중요한데, 여기에서 이준석 후보가 지지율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양강구도 해볼만하네 이러면 이준석 후보의 표가 빠져나와서 오히려 김문수 후보 쪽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 4에서 한 5%포인트 차까지 좁혀진다. 25일경에. 이러면 뭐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또 쫓아가려면 힘이 붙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지층들도 해볼만하네. 이준석, 김문수 후보 단일화 합해보니까 두 사람이 합하니까 지지율이 거의 대등한데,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더 선거는 이제 스펙타클해지면서 긴박해질 수 있는 박진감이 넘치는 그런 선거 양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저 여론조사 말고 또 새로 나온 여론조사가 또 하나 있죠.
그렇죠.
네.
뉴스원과 한국갤럽이죠. 제가 또 배추도사는 새로 나온 이 조사를 빠뜨리지 않아요. 근데 이거 보면 뉴스원 조사인데 이 조사를 보면 51대 31이 20%포인트 차이예요.
네. 예.
자, 이게 다음에 이제 이준석이 8인데 이게 바로 배종찬 배추도사가 이야기하는 이른바 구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구도는 자, 설명 수치입니다.
구도.
이재명 후보는 목표치를 55로 할 거예요.
55로 보고 있죠.
그렇죠.
네.
그다음에 김문수 후보는 설명 수치입니다. 이거는 여론조사 수치가 아니라 35라고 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이준석 후보는 난 10이야 이렇게 돼요. 그러면 55, 35, 10 그럼 100이죠.
네.
100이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최대치가 나왔을 때 이재명 후보는 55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걸 토론이나 또는 이번 선거운동을 통해서 보수 쪽에서 이재명 후보 쪽으로 가 있는 이 중도층을 5%포인트라도 가져오느냐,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55가 이재명 후보라면 5만 가져오면 얼마가 돼요? 50이 되죠.
네, 50이죠.
좀 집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55에서 6을 가져오면 얼마가 돼요? 6을 가져오면 49가 되죠.
44, 49, 49,
9가 되죠. 근데 35였던 사람이 6을 뺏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41, 네.
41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49 대 41이에요. 그러면 이준석을 아까 몇이라 그랬어요?
10, 네.
10. 그러면 41과 10을 합해버리면 뭐가 돼요?
51.
51. 이재명 후보는 49. 그럼 누가 이겨요?
김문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데이터 분석을 보면은 불가능한 선거는 아니에요. 물론 어려운 선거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 후보 쪽에서도 가만히 넋놓고 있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매트릭스 상으로 보면은 이건 완전히 불가능한 선거, 정말 망한 선거, 또 끝난 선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걸 잘 조절하는데 제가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계속 이야기 되죠, 그죠?
네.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뭐 하지 말라 그래도 할 거니까 저는요. 자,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타겟팅을 잘해야 돼요. 중도층을 흡수하겠다? 이건 안 먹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세 가지. 자, 지역이 어느 지역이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유병수 앵커 보기에는 지금 이번 대선을 결정짓는 지역 하나를 고르라 그러면 어디?
모르겠어요.
경기도입니다.
네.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재명 후보 경기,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 경기지사, 둘 다 경기지사, 그 다음에 이준석 후보 지역구 어디?
경기.
동탄.
네.
자, 다 경기예요.
대선은 뭐다? 경기다. 경기, 게임이다. 그러니까 유권자가 제일 많은 곳이 경기도입니다. 이번 대선은요, TK가 아니에요.
경기.
PK 경기입니다.
경기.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가 유권자도 제일 많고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지금 20일까지 김문수 후보는 동선을 경기도에 해야 된다. 107명이 한 명 탈당했죠. 107명의 국회의원들을 10명씩 경기도를 100군데를 쪼개가지고 집어넣어야 돼요. 아, 집어넣는 표현은 근데 투입을 해야 됩니다. 자, 편집해 주세요. 투입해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서 밤을 새고 확성기만 사용하지 않으면은 밤새 운동도 가능해요.
네.
그냥 뻐끔뻐끔 그리면 되죠. 이렇게 이제 해서 확성기만 사용하면 안 돼요. 오전 7시부터 저녁 9시까지 확성기를 공식적인 장소에 사용할 수 있고 이 시간 외에는 확성기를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대신 이 숙박을 하면서 숙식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경기도를 파고드는 거죠. 경기도에서 이기는 사람이 이번 대선의 승자예요.
아, 경기도, 경기도.
두
예.
번째는 뭐냐면 중도층을 이야기하는데 중도층이 그럼 누구예요? 누구를 타겟으로 해야 돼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김문수 후보는 10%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 10%를 가져올 때는 뭐냐? 자영업죠. 그래서 빨리 자영업 협회장이랑 빨리 만나야 돼요.
자요.
두 번째, 그 다음에 블루칼라. 사실 우리가 노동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노조에 포함되어 있는 숫자가 얼마 안 되죠. 알죠?
네, 노조는
15%가 밖에 안 돼요. 한국노총, 민주노총에. 그러면 제3노조 또는 MZ세대 노조와 빨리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이들을 오히려 85%의 다수의 근로자, 프리랜서, 그 다음에 무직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김문수의 특화된 전략. 김문수의 관등선배 뭐예요? 이러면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어가는 김문수가 돼야 된다는 것이고 전략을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 40대 주부층이에요. 주부층인데 50대, 60대 이상만 해도 보수 성향이 강한데 40대까지는 대체로 일을 하는 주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working mom이죠.
네.
working mom. working dad는 잘 없어요. working mom. 그러니까 이제 이 워킹 맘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특단의 대책. 이들을 위해서 과연 육아, 경력 단절 해소, 이런 경력 단절 해소, 이걸 어떻게, 경단녀를 어떻게 해소하냐. 이걸 쫙 하고 김문수 후보가 뽑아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최대 지지율치가 10%예요. 그럼 35에서 15를 하면 얼마가 돼요? 45가 되죠.
45.
그러면은 이 게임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됩니다. 그래서 20일까지 단 하나의 여론조사라도 41을 찍는 조사 결과 나온다 그러면 이 판이 달라져요.
나온다면, 예.
그래서 지금
그래서 40에 올라가는 여론조사가 빨리 나오는 게 매우 김문수 후보 쪽에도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매우 중요해요. 그거는 그냥 두루뭉실 어정쩡쩡 뭐 이리저리 이렇게 해서는 안 올라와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그래서 심지어는 막판 히든카드를 쥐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개헌 찬성론자로서 개헌에 대한 명분을 분명히 가져가야 됩니다. 이래서 나는 정말 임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은 개헌 없으면 망한다. 이 부분을 명쾌하게 이제 토론회, 일요일 첫 토론회가 있죠. 끌어올리면서 중요한 건요. 토론회에서 이재명 후보를 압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핵펀치가 있어야 돼요. 강펀치처럼 핵펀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 내용은 지금 밤을 새고서라도 만들어내요. 그걸 제가 이렇게 덥석 줘버리면 그 가치를 몰라요. 그래서 이거는 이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 캠프 측에서 캐내야 돼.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걸 가지고서 토론회에서 잽잽 하면서 핵펀치가 어퍼컷으로 나가줘야 거기서 가져올 수 있는 지지율이 한 3%포인트. 그러면 45에서 3 더하면 얼마가 돼요?
48?
그렇죠. 그러니까 판이 확 달라지는 거죠.
개헌을 빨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개헌 관련된 공약을 빨리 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이건 그래야 한덕수 전 총리도 참여할 수 있는 명분이 돼요. 왜냐하면 한덕수 전 총리는 3년 임기단축 개헌을 이야기했잖아.
그렇죠.
아, 한덕수 전 총리의 의견 받겠습니다. 그거 받아들입니다. 이러면 이정현이 아니라 한덕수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된 부분이나 전광훈 목사와 관련된 부분을 이게요.
그렇죠.
우리가 정리 못할 일도 정리하면 정리가 또 돼요.
정리해야죠.
돼요.
예.
그러면은 한동훈 전 대표도 제가 안 도운다고 했습니까? 도움의 정의가 뭡니까? 계속 도왔지 않습니까? 딩딩딩딩 라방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도왔다고 이야기를 할 거고 그건 또 등장을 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 홍준표 지금 전 시장은 미국에 있어요. 하와이에 있나요? 하와이 있다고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예.
네가 가라 하와이. 내가 왔다 하와이. 아이가 방자다. 나 하와이도 못 가라. 이제 하와이인데 뭐 일각에서는 지금 북극 하와이냐 뭐 이렇게 의심을 사는 경우도 있는데 하와이인 것 같아요.
북극 하와이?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미국에 있는 홍준표 전 대표의 마음마저도 김문수가 잡아야 돼요. 결국은 얼마나 서운한 감정도 있고, 그건 이제 주로 지도부긴 합니다만 다 달려들어서 홍 시장이 그래도 국제 인터내셔널 콜로 이게 뭐 소리가 선명하진 않겠죠. 국제전화니까. 그래도 하더라도 네, 홍준표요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문수영이 돼야지 이런 말이 나오게끔 해줄 수 있느냐. 이게 사실은 관건이에요. 그 녹취를 해서 털어주면 되니까. 이게 지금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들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몇 개의 전략들을 통해서 가능해질 수도 있다라고 이제 명쾌하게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자, 홍준표 전 시장도 그렇고 한동훈 전 대표도 그렇고 지금 분명히 저기 그 경선 때 다 서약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서약을 다 했어요. 그리고 경선 끝나면 서약서를 다 썼단 말이에요. 경선 결과에 승복하고 당선자와 힘을 합쳐서 대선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서약서를 다 썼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서약서를 좀 다 국민과 당원들 앞에서 다 서약서를 썼잖아요.
그렇죠. 도와야죠. 아니, 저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다 말릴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서는 말릴 거예요. 돕지 마라. 뭐 한덕수, 한동훈, 홍준표 마찬가지. 그렇지만 이때 돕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럴 때 도우면 왜 도우냐, 뭐하러 도우냐. 하지만 그렇게 되면 정말 나쁜 사람, 배신자 쏙 들어갑니다. 왜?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도우는데.
다음 당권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잖아요.
다음 당권 한다고 당원들 모집하고 또 하와이 가 계셔서 지금 뭐 속상하고 답답.
하와이는 가고 싶긴 해요.
나도 하와이 가고 싶어요. 가고 싶은데 답답하고 속상하고 뭐 하겠지만
가고 싶어요. 거기가 그 돌고래 쇼가 좋아요. 돌고래 쇼. 돌고래가 수영하라고 해서 막 다가온다?
저는 하와이 못 가봐서 모르겠는데
다가와요. 아프고 하와이라도 가요. 다가와요.
북극 하와이요? 북극 하와이가 있어요? 아직까지요?
없어졌나? 하여튼간에.
없어졌을걸요?
내 마음속에 하와이지 뭐.
없어졌어요.
네가 가라 하와이. 내 많이 묵었다 아이가.
그리고 김문수 후보도 좀 다른 후보들이 좀 참, 뭐죠? 선거운동을 좀 할 수 있게 그 명분을 좀 만들어줘야 되고, 만들어주고, 좀 명분을 좀 예, 명분을 만들어줘야죠.
만들어줘야 돼요. 만들어줘야 돼요. 찾아가야 돼. 아니 한동훈 전 대표 라방에 찾아가면 되잖아요.
좀.
그 라방에 뭐 사람들이 많다며.
아니, 명분을 만들어줘야죠. 명분을 좀.
예, 가서 뭐 아니 김문수 후보도 가서 거기 찾아가서 한동훈 전 대표를 설득하고 한덕수 전 총리도 찾아가서 또 설득하고 자꾸 설득을 해야죠.
하와이까지 못 가면, 하와이는 못 가죠. 지금 바쁘지.
못 가면 전화를 하면 되죠.
예.
카톡으로 화상통화하면 돼요.
뭐, 받겠어요? <laughs>
누구? 에이 끊어. 이렇게 되겠죠.
아니, 김문수 후보 형입니다.
아 그래요?
예.
네.
<laughs>
끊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좀 빨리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서로 서로.
시간이 없어요. 이제 눈 몇 번 깜빡거리면 6월 4일이에요.
예.
네.